오늘 영상의 후반부에는 이 감정을 연결로 승화시키는 대화법과 혈류 루틴까지 실전 팁으로 정리해드립니다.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번 영상은 당신의 관계를 단순한 접촉에서 진짜 연결로 바꿔줄 겁니다. 이건 단순한 감정 기복이 아닙니다. 그녀의 감정 깊은 곳이 물리적 접촉을 통해 열리며 억눌렸던 것들이 한순간에 폭발한 겁니다. 그날 그녀가 갑자기 눈물을 흘렸습니다. 분명 아무 일도 없었는데 관계 도중 갑자기 조용히 울기 시작했습니다. 말 한마디 없었고 그 어떤 다툼도 없었는데 갑작스럽게 울음을 터뜨리는 여성. 오늘 영상에서는 여성이 성관계 중 눈물을 흘리는 진짜 이유, 특정 체위가 감정 해방을 유도하는 심리 메커니즘, 그리고 그녀의 눈물이 의미하는 감정 신호, 마지막으로 그런 감정에 따뜻하게 반응하는 남성의 루틴까지 모두 다룰 겁니다. 일부 눈물은 감정의 무너짐인가 열림인가? 여성이 성관계 중 아무 이유 없이 눈물을 흘린다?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단 하나의 감정 때문이 아닙니다. 그녀 안에 쌓였던 다양한 감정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면서 눈물이라는 방식으로 흘러나온 겁니다. 그녀가 울었다는 건 마음의 장벽이 내려갔다는 뜻이고 당신과의 관계 안에서 감정의 안전함을 느꼈다는 신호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걸 두려워하거나 당황해합니다. 하지만 이건 거부가 아니라 감정의 폭발적인 신호이며 그 순간이 지나면 그녀는 당신을 더 깊이 신뢰하게 됩니다. 이 부 눈물을 유발하는 연결 체위의 심리구조. 다음은 실제 사례로 살펴보겠습니다. 사례 일. 가슴을 마주대는 밀착 체위. 여성이 남성과 가슴을 마주한 채 팔을 감싸 안거나 눈을 맞추는 체위는 정서적 결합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체위입니다. 이 자세는 단순한 삽입이나 쾌감보다 심리적 투명함과 허용의 상태를 만들어냅니다. 그녀가 이 체위를 요청했다는 건 내 마음을 당신에게 드러내도 돼요 라는 뜻입니다. 이때 남성의 눈빛, 숨결, 몸의 떨림 하나하나가 그녀에겐 감정의 거울이 됩니다. 이 체위에서 눈물을 흘렸다는 건 그녀의 가슴속 상처, 미련, 그리움이 무너졌다는 신호입니다. 사례 이. 긴 시간의 리듬 유지 체위. 체위 그 자체보다는 지속적인 동일 리듬과 안정된 호흡으로 천천히 관계가 지속될 때 여성의 감정이 깊게 깨어납니다. 그녀는 갑작스러운 자극보다 신뢰할 수 있는 반복에서 감정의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이때 울음은 불안에서 해방된 감정의 해소 혹은 이 사람은 나를 절대 버리지 않을 것 같다는 심리적 안정감에서 나옵니다. 그녀는 지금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 속에서 스스로 무너질 수 있는 안전함을 느낀 겁니다. 사례 삼. 말없이 손을 잡고 진행된 체위. 어떤 체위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말없이 손을 꼭 잡고 몸의 언어로만 교감했을 때입니다. 이건 그녀에게 말하지 않아도 당신은 나를 이해하려 한다 는 확신을 줍니다. 이 순간 그녀는 과거의 상처, 두려움, 외로움까지 한꺼번에 흘려보냅니다. 이 체위는 감정의 동반자 체위입니다. 삼 부 남성은 그 순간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녀가 눈물을 흘리는 순간 가장 중요한 건 당신의 반응입니다. 다음 중 하나라도 하면 그녀는 다칩니다. 왜 울어? 괜찮아? 반복. 내가 뭘 잘못했어? 자책. 그만하자 회피. 그 대신 이렇게 반응하세요. 눈물 참지 않아도 돼. 지금 느끼는 그 감정 같이 있어줄게. 손을 꼭 잡고 아무 말 없이 기다리기. 그녀는 당신의 말보다 존재의 따뜻함을 필요로 합니다. 사부 눈물을 연결로 바꾸는 말의 기술. 관계가 끝난 뒤 그녀가 울었던 그 순간을 진짜 연결로 바꾸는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 순간 나도 울고 싶었어. 감정의 동기화. 그 눈물 안에 뭐가 있었는지 천천히 말해줘도 돼. 감정의 해석 허용. 당신이 그만큼 나를 믿어줬다는 게 고마워. 감정 신뢰에 대한 감사 표현. 이 말들은 단순히 위로가 아닙니다. 감정의 진심을 받아주는 성숙한 언어입니다. 오부 감정 이후 남성이 해야 할 회복 루틴. 관계 후 감정적으로 무너진 여성을 위한 남성의 회복 루틴은 신체가 아닌 마음을 중심으로 해야 합니다. 다음은 하루 십 분 감정과 신체를 동시에 회복하는 루틴입니다. 감정 호흡 이 분. 그녀의 눈을 보며 깊게 호흡 맞추기. 말하지 않고도 감정 공유 가능. 이완 스트레칭 사 분. 함께 누워서 어깨, 골반 풀어주는 스트레칭. 신체적 긴장 완화, 혈류 순환 향상. 감정 일기 쓰기 이 분. 그녀와 나눈 감정, 내가 느낀 마음을 한 줄로 적기. 정서적 성찰과 감정 해석 훈련. 케겔 루틴 이 분. 혈류 흐름을 안정시키며 발기 회복 준비. 신체적 회복과 자신감 유지. 이 루틴은 당신이 감정과 신체 두 가지 모두를 동시에 다룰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녀는 울기 위해 관계하는 게 아니다. 믿고 싶어서다. 그녀는 관계 중 눈물을 흘리기 위해 당신에게 몸을 맡긴 게 아닙니다.
그녀는 믿고 싶은 겁니다. 이 사람이라면 내 감정의 진짜 모습까지도 받아줄 수 있을 거라는 믿음. 그 믿음이 생겼을 때 그녀는 마음의 문을 열고 가장 깊은 곳의 감정까지 당신에게 드러냅니다. 그녀의 눈물은 두려움이 아니라 가장 순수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보내는 감정의 언어, 그걸 알아듣는 남자가 진짜 매력적인 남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성이 피하려는 체위의 심리 거절의 언어, 그리고 회복의 기술을 주제로 이어갑니다. 그녀가 왜 어떤 체위를 회피하는지, 그걸 어떻게 다시 감정으로 회복시킬 수 있는지 실전 루틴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하고 꼭 다음 영상에서 만나세요.